안녕하십니까. 건설 사건의 일인자 권형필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공사계약서에, 공사계약서에 공사대금 지급 방법에 대해서 특별한 약정이 있었을 경우에 그 약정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축주가 있고 공사업자가 있었습니다. 건축주가 어, 공사대금 지급 방법으로 어, 공사가 다 완공되고 나서 건물 등기가 되었을 때 그 건물에 대해서 담보를 설정하고 거기에 담보를 기하로 어, 공사대금을 지급하겠다라고 어, 공사계약서에 공사대금 지급 방법에 대해서 기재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공사를 모두 끝내고 공사업자가 건축주가 어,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않자 급기야 가압류를 해둡니다. 중요한 것은 건축주가 이제 공사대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담보를 설정하려고 보니까 공사업자가 가압류 등기를 해두어서 지급되지, 어, 담보가 설정되지 않고 결국 융자가 나오지 않아서 지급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럴 때 누구 책임으로 어, 기속이 될까요? 즉 건축주 입장에서는 야, 네가 가압류 등기만 하지 않았으면 융자를 받아서 너한테 지급할 수 있었을 텐데 너 때문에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못했고 결국 나는 지체상금, 지연이자를 지급할 필요가 없다, 지급할 책임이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공사업 입장에서는, 공사업자 입장에서는 아, 그런 지급 방법은 그냥 지급을 하기 위한 방법에 불과할 뿐 조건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여하튼 너는 공사대금 지급 기한을 도과되었기 때문에 그 책임을 부담해라. 그렇기 때문에 지연이자를 부담하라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여기서 공사대금의 지급 방법에 대해서 공사계약서에 기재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지급 방법의 수단을 기재한 것일 뿐이지 법률적인 조건을 기재한 것은 아니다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즉 공사업, 어, 건축주 입장에서 융자를 받지 못했고 그 융자를 받지 못한 그 이유가 공사업자의 가압류로 인한 것이, 것이라고 하더라도 이는 우연한 사정에 불과할 뿐이지 그 책임을 면할 수 없다. 공사대금을 어, 지급하지 못한 책임을 면할 수 없다라고 판시를 합니다.
결국 이 공사계약서 자체 지급 방법, 공사대금 지급 방법을 기재하더라도 이게 조건인지 아니면 단순한 지급 방법을 기재한 것인지 처음 공사계약을 체결할 때부터 명백히 확정해 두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이와 같은 해석의 문제가 발생을 하고, 특히 공사대금 지급과 관련돼서는 해석의 여지가 아주 많기 때문에 공사계약서를 쓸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건축주 입장이나 아니면 공사업자 입장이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